우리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일월 육일은 주현절이었습니다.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위에 선명하게 드러났음을 기념하는 절기죠. 부활절, 오순절과 함께 기독교의 삼 대 절기로서 아주 초대교회부터 지켜오던 매우 오래된 절기이고요. 성탄절보다도 더 오래된 매우 큰 축제의 절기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한국 개신교회는 이 전통을 거의 잃어버려서 참 아쉬운데요. 영어로 혹은 이 독일어로 에피파니라고 말하는데요. 헬라어 에피파네이아에서 온 말입니다. 이, 나, 이 낱말을 풀이하면 뭐뭇 위에 나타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현현을 뜻하는 단어죠. 그래서 원래는 이, 원래 이 단어는 신처럼 존경받던 통치자가 어느 도시에 뭐 격려차 방문을 하면, 야, 우리 마을에 왕이 오셨다, 우리의 통치자가 오셨다, 이런 의미로 사용했던 말인데요. 이 초대교인들은 마치 어둠의 빛이 비춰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셨다, 나타내셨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류에 보여졌다, 이런 뜻에서 이 단어를 사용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현현절 혹은 공현절, 공식적으로 드러났다, 이런 뜻에서 공현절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십이일제 혹은 십이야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twelfth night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주현절로부터, 아니 성탄절로부터 열, 십이일째 되는 날, 정확하게 십이일째 되는 날 이제 주현절이 오거든요. 어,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 섹스피어의 어, 희극이죠. 어, 사 대, 오 대 희극이죠. 오 대 희극 가운데 하나인 어, 십이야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이 제목이 여기서 나오는 이 십이야가 바로 주현절에서 착안해서 만든 그런 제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물론 내용을 보면 뭐 주현절과의 어떤 직접적인 연관성은 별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어, 이 내용을 보면 그 귀족 출신의 남매 쌍둥이가 어, 그 바이올라 또 세바스티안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사랑 이야기거든요. 예, 그래서 뭐 직접적인 연관은 없다고도 할 수 있지만 이 희극 자체가 주현절의 그 축제를, 예, 그 향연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예, 그러한 희극이고, 또, 어, 이 중세시대 때 그 주현절 축제를 보면 이 바보제라고 해서 동물 가면을 쓰거나 혹은 변장을 해서, 에, 가가오 방문하면서 뭐 노래를 부르고 또 우스갯소리를 하는 그런, 에, 풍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십이화를 보면, 어, 이 주인공이 변장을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에 좀 연관성이 있다면, 음, 모를까, 뭐 크게 어떤 연관성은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예, 중세 시대의 이 성탄절로부터 시작해서, 예, 주현절에 이르기까지 이 십이 일 동안의 축제는 그야말로 정말 축제의 향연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그 성탄절이 오기 이전의 절기가 뭐죠? 대림절이죠. 우리가 사 주간 동안 대림절을 지키는데, 이 대림절 우리가 보통 뭐라고 말하냐면 겨울철의 사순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금욕적인 생활을 하는 그러한, 어, 절기를 보내다가 이제 성탄절을 기점으로 해서 완전히 상황이 바뀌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십이 일 동안, 어, 이 성탄절로부터 시작해서 십이 일 동안 주현절까지 이 십이 일 동안은 정말 사람들이 쉬지 않고 먹고 마시면서, 예, 놀이도 하면서 그런 축제를 마음껏 즐겼다고 해요. 예. 지금도 유럽의 문화를 보면, 어, 이 주현절을 만끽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잘 그것을 느끼지 못하지만, 뭐 언론을 통해서 지금 유럽들이 어떻게, 유럽 나라들이 어떤 주현절 그 행사, 축제를 벌이고 있는지 관심 있게 보시면 뭐 금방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주현절의 전통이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이 동방교회는 주현절에 예수님의 세례를, 예, 그 예수님의 세례에 큰 의미를 두는 반면에 서방교회는 동방박사의 방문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호가 뭔지 아십니까? 네. 이 기호는 <coughs> 이 Chalking the Door라고 해서 주현절의 그 분필로 현관문 위에 이렇게 쓰는 축복문입니다. 그러니까 앞뒤로 있는 숫자는 연도를 나타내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가운데 있는 C, M, B라고 하는 세 글자는 그 전승에 의하면 이 동방박사의 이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카스파, 멜키오르, 발타사르 뭐 이런 의미를 나타낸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예. 저도 독일에 있을 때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 그랬더니 누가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은 어, 라틴어로 이렇게 이제 현관문에 이제 붙어 있는데, 라틴어로 Christus mansionem benedicat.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이 집을 축복하신다. 그래서 그 첫 글자를 딴 겁니다. 예. 그리스도께서 이 집을 축복하신다. 그러니까 이 주현절이 되면 집집마다 이, 이 기호를 다 분필로 써주거든요. 예. 지금까지도 지켜지는 전통입니다. 뭐 우리는 잘 지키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니까 주현절이 이렇게 오래된 전통, 기독교의 가장 큰 축제 가운데 하나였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전통들이 남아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성탄절은 이제 주현절에서 분리되어 나왔다, 이런 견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다, 인간의 몸을 입고 나타나셨다 라고 하는 점에 좀 강조점이 있다면, 주현절은 예수님께서, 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에 드러나셨다. 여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탄절이 예수님의 인성의 무게를 두고 있다면 주현절은 예수님의 신성에 더 힘을 싣고 있다는 거죠. 예, 뭐 주현절에 관한 설명이 조금 길어졌습니다만, 예, 주현절 첫째 주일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로마서 육 장, 그리고 누가복음 삼 장의 말씀인데요. 이 세 구절을, 이 세 본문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광입니다. 영광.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의 말씀을 좀 보면 나라를 잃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구원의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볼까요? 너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신다 라고 하는 표현이 두 번 반복되고 있죠. 너를 지으신, 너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너를 지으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렇게 두 번 반복되고 있어요.
뭐 창조주이신 하나님, 이게 뭐 새삼스러울 것이 있나? 뭐 이렇게 강조할 만한 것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예, 우리가 늘 우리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고 또 어, 우리는 그분이 지으신 피조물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고백은 하고 있지만 정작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창조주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우리는 바로 이 점을 깊게 생각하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살, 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음? 창조주 하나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라면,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면 우리의 존재가 선한 것이어야겠지요. 여러분 창세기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 창조 과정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근데 여러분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이 토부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좋았더라라고 하는 표현이 이 토부 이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토부라고 하는 단어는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히브리어 단어 가운데 최상의 의미, 가장 좋은 의미를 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최고 혹은 최상의 상태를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과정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창조의 결과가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최고, 최상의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그 목적에 부합된 음? 한 목적성의 미, 이것을 표현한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지어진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한다면 우리 자신이 초라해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최고, 최상의 상태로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 자신이 기가 죽을 수 있느냐고.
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럴 수 없죠. 내가 지금 어떠한 일을 하던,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던, 내가 지금 어떠한 대우를 받던 그런 것이 나의 존재 가치를 대변해 줄 수는 없다 말이죠. 내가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지음받은 존재라고 하는 그 사실이 중요한 거죠. 최고, 최상의 상태로 지어진 존재라고 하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엘리자베스 퀴블르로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인생 수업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보면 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받았을 때 나의 배경, 뭐 성적, 이력, 이런 것들이 나라고 착각을 하지만 그런 것은 나 자신이 될 수 없다. 이런 말을 해요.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부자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이 될 수도 있죠. 반대로 가난하다가 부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성적, 예, 아주 성적이 좋았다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또 성적이 좋지 않던 학생이 좋아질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이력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직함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것들은 다 변할 수 있어요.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런 변할 수 있는 것들은 나 자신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변하지 않는 불변의 무언가가 있다. 사람은 누구나 내면에 위대함의 씨앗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우리를 최고, 최상의 상태로 지으셨다라고 하는 사실, 이것이 바로 변할 수 없는 위대함의 씨앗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칠 절 말씀도 한번 볼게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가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최고 최상의 상태로 지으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랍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즐겨 사용하는 말 가운데 하나, 에? 꽤 사용 빈도가 높은 용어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존재가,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우리가 지음받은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우리가 즐겨 사용하고 있는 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네? 그 영광이 드러나고 있느냐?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일까요? 우리가 즐겨 사용하는 용어이지만 정작 그 의미가 무엇인지 깊이 고민해 보지 않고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 영어식 표현으로 Let God be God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문구가 있죠. Let God be God. 네. 영국의 감리교 신학자입니다. 필립 와스, 어, 필립 왓슨이 쓴 책인데요. 루터 신학의 해설이에요. 루터 신학을 해설하는 그런 책입니다. 근데 어, 그 책 제목이 바로 Let God be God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우리나라에 번역을 했는데 그 제목을 살리질 못하고 프로테스탄트 신앙 원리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책 제목을 이렇게 바꿨는데 독일어도 Um Gottes Gottheit 이렇게 뭐 비슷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한다 뭐 이런 의미로 번역을 했는데 먼저 영어로 쓰여 있는 것을 이렇게 번역을 한 거죠. 근데 이 책을 보면 루터의 신학을 코페르니쿠스적 혁명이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코페르니쿠스적 혁명. 왜냐하면 인류의 모든 사고가 인간 중심적이었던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어 놓았다는 거예요. 루터의 신학이. 그래서 인간의 구원은 인간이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시는 일 속에 발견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뜻을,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바로 Let God be God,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도 바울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죠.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발현되었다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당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충실하셨습니다. 충실하셨어요. 나를 본 것이 곧 아버지 하나님을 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완벽하게, 완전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죠. 그런데 사도 바울 선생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속에도 비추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영광이 밝히 드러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서도 우리는 그분을 닮아가게 한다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주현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온 세상에 환히 드러났다는 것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그 영광의 빛이 우리 마음속에 비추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사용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우리 교회 그 에스엔에스 공식 계정들을 만들어 놓고 무엇을 담아내면 좋을까를 생각하다가 씨에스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 뭐 여러 자료들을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가 그 이렇게 표기해 놓았던 문구들이 있었는데 이것을 찾아왔어요. 모든 그리스도인은 작은 그리스도가 되게 되어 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목적은 오직 이것 하나뿐이다. 그렇습니다. 작은 그리스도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유죠. 작은 그리스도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하는 것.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고요. 그것을 오늘 이사야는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주현절 첫째 주일임과 동시에 예수님의 수세 주일이기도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주현절은 예수님의 세례를 축하하는 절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복음서 말씀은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서간문인 로마서 역시 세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었으며 그 새 생명 안에서 살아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입니다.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그와 함께 죽음으로 더는 죄의 종노릇하지 않는 사람들이니까요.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와 함께 살아남으로 새 생명을 얻었죠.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관하여는 다시 살아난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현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작은 그리스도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지 않겠냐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이유입니다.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이 반짝반짝 빛나기를 바랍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아멘.